안녕하세요.
네, 오늘 자기소개 한번 카메라 보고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공이오 미스코리아 재당선된 이서현입니다.
어머, <laughs> 미스코리아 분이 나오셨네요. 오늘 어떤 고민 때문에 레슨 받으러 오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제가 구력이 아직 일 년 정도밖에 안 돼서 많이 부족한 면이 있는데요. 아이언을 칠 때 미스가 자꾸 나서 정타를 오늘 마치고자 레슨 팩토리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구력이 이제 일 년 정도 되셨군요. 혹시 필드 경험 있으세요?
네. 아, 필드 경험은 아직 없습니다.
어, 지금 아직 샷을 다듬고 있는 중이시구나.
네.
그럼 아이언 치실 때 주로 어떻게 미스가 많이 나오는 편이세요?
아이언을 칠 때, 음, 공이 잘 안 맞아서 이게 옆으로 비껴나가는 샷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잘 가운데로 정타가 맞고 싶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구력 일 년 차면 어떤 클럽을 잡아도 힘들긴 한데 이 아이언을 떨어뜨리는 걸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한번 평소에 어떻게 치시는지 몇 개 보여주세요.
네.
지금 갖고 오신 아이언은 몇 번일까요?
오늘은 오 번 아이언 가져왔습니다.
오 번 아이언 갖고 오셨군요. 자, 평소에 하시던 대로 몇 번 쳐볼게요.
네.
자, 첫 번째 샷은 낮은 탄도에 이제 뒷땅이 좀 나왔고요. 몇 개 계속 쳐볼게요. 자, 두 번째 샷은 그래도 첫 점은 잘 나왔고요. 몇 번 쭉쭉 쳐볼게요.
네.
음, 보통 오 번 아이언은 평균 거리가 얼마 정도 나가세요?
보통 칠, 팔십에서 백까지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범위가 굉장히 커서 그 부분들을 좀 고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일관성을 좀 높여야 되겠네요.
네.
자, 몇 개만 더 쳐볼게요. 네. 자, 요거는 약간 toe 쪽에 맞았고요. 일단 아직 구력 일 년 차인데 아무래도 아이언이 좀 더 정타에 잘 맞기 위해서는 이 헤드가 바닥에 좀 더 툭툭 다운 블로우로 잘 눌러 맞아야 되는데 지금 갖고 계신 스윙을 보면 전체적으로 약간은 살짝 올려치는 듯한 액션을 갖고 계세요.
네.
그래서 이 스윙 자세로 봤을 때 양쪽으로 높은 손위치를 좀 낮춰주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수치로만 봤을 때에는 전체적으로 뭐 크게 당기거나 내치는 거 없이 궤도는 잘 갖고 계셔서 여기 어택 앵글이란 수치가 또 있어요.
네.
이거를 조금 더 다운으로 한 삼, 사 도 정도로 만들고 어느 정도 탄도를 띄울 수 있게끔 눌러치는 걸 좀 중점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편차가 훨씬 줄어드는 거죠?
그렇죠. 이게 또 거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쭤봤었는데 <laughs> 칠, 팔십, 구십, 백까지 나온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이게 일관되게 눌러치면 아무래도 거리 편차도 좀 줄고 잘 갈 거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한번 저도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일단은 원래 하시던 대로 연습 스윙 한번 가볍게 해볼까요?
네.
네, 공 없이 빈 스윙으로 한번 쓱 휘둘러 볼게요.
둘. 그렇죠. <laughs> 자, 이거를 어떻게 낮출 거냐면요. 자, 옆에 한번 와주시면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자, 이서현 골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시원시원하고 큰 스윙 아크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언이 좀 잘 맞지 않는 부분을 한번 파악을 해보면은 백스윙도 굉장히 손이 높고요. 치고 난 후에 피니시 때도 손이 멈춰져 있는 위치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자, 이 과정에서 어느 정도 정확하게 헤드를 떨굴 수만 있다면 아무 문제 없지만 손이 양쪽으로 높다 보니까 맞는 순간에 상체가 들리면서 올려치는 듯한 자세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손위치를 좀 낮춰주고 싶어요.
음.
어떤 느낌으로 할 거냐면요. 일단 백스윙 올라갈 때도 마치 반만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그냥 거의 느낌상 허리까지만 올라갈 거예요.
반만, 네.
그쵸?
허리까지만, 네.
허리까지만 올라가고 치고 난 다음에 스윙을 멈췄을 때도 제가 만들고 싶은 손의 위치는 귀 높이예요. 네, 귀 높이에서 멈추는 거를 만들고 싶은데 느낌상 이것도 그냥 어깨까지만 양쪽으로 스윙을 반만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휘둘러 볼게요.
음. 음. 그럼 제 평소보다 반만 한다는 반스윙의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반스윙 느낌으로 연습 스윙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그리고 한번 피니시 해볼까요? 자, 스톱! 자, 지금 피니시 자세죠. 이때 손위치를 요 정도까지 낮출 거예요. 정말 귀 높이에서, 네, 귀 높이보다 휘두르는 사람 입장에선 거의 어깨 높이에서 끝난다는 생각을 가져줄 거고요.
아, 정말, 네.
몸도 그 전보다는 상체가 약간 서 있을 거예요.
이렇게요?
그렇죠. 이때 마치 상체가 앞으로 나가는 듯한 느낌이 있어도 괜찮고요. 그렇죠. 평소에는 손이 높다 보니까 허리가 정면에서 봤을 때 누워있고 뒤에 약간 뒤집혀져 있는 느낌이 있으세요.
자꾸, 네. 네.
이거를 좀 더 세워주고 손은 낮출 거예요.
낮게.
그렇죠. 한번 빈스윙 해볼게요.
네.
굉장히 스윙이 작아지고 뭔가 덜 하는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반만 들었다가 그렇죠. 자, 다시 한 번 더. 반만 들었다가 투, 스톱! 그쵸? 이렇게 하셨을 때 몸도 그냥 평소보단 그냥 서 있고 손은 한 요 정도까지만 한번 공 치면서 해볼게요.
네.
정말 그냥 가볍게 툭 쳐주시면 됩니다. 스톱! 그렇죠. <laughs> 어떤 느낌이세요? 되게 덜 하는 느낌 들죠?
네, 되게 덜 하는, 느- 편한, 훨씬 편한 느낌이 드는데 방금 뒷땅이 맞은 느낌이 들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한 몇 번 더 해볼게요. 일단 처음에는 다른 건 의식하지 않을 거고요. 양쪽으로 손 높이만 좀 줄여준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그렇죠. 좋아요. 지금 평소보다 거의 반만 드는 느낌으로 아주 잘, 잘 하셨어요. 자, 근데 아무래도 손위치를 낮추게 되면은 그 전처럼 높은 데서 힘차게 쳤던 스윙이랑 비교했을 때 거리가 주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저희가 거리도 포기하면 좀 안 되잖아요.
네.
뭘 더 추가할 거냐면요. 스윙 크기는 작지만 몸의 회전은 조금 더 해줄 거예요. 이 몸의 회전과 체중을 조금 더 실어줌으로써 공의 묵직함을 실어줄 건데요. 한번 백스윙만 올려볼까요? 아까는 말 그대로 손만 좀 작게 올라가는 듯한 느낌으로 할 건데요.
네.
이번에는 이 오른쪽 겨드랑이 있죠. 오른쪽 겨드랑이를 앞쪽 가슴에 살짝 붙여준다, 약간 조여준다라는 느낌으로 겨드랑이를 어, 약간 겨드랑이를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붙, 그쵸.
더 가깝게요? 이렇게?
약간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이 겨드랑이 떨어지지 않게끔 붙여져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한번 올려볼게요. 자, 아까처럼 반만. 겨드랑이를 붙이면 아무래도 팔이 몸에 좀 더 붙게 될 거예요. 근데 평소에는 몸에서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로 팔만 높이 드는 백스윙이에요.
음. 네.
근데 이거를 팔을 좀 더 몸에 붙여서 몸의 꼬임을 살짝 더 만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한번 백스윙 올려볼까요? 오른쪽 겨드랑이 붙여서 백스윙 스톱! 너무 좋아요. 되게 팔이 평소보다 많이 붙어있는 듯한 느낌으로. 자, 다시 푸셨다가 이번에는 피니시까지 한번 스윙 해볼게요. 겨드랑이 붙여서 백스윙 했다가 스윙. 그렇죠. 그래서 백스윙을 좀 더 간결하고, 네, 간결하게 만들 거예요.
간결하게.
붙여서 투. 그렇죠. 한번 쳐볼까요? 자, 간결하게 겨드랑이 붙여서 턴했다가 좋아요. 자, 그 느낌 살려서 몇 번만 더 쳐볼게요. 어, 지금도 간결하게 잘 드신 것 같아요.
아!
백스윙은 오늘 계속 그런 식으로 작게 들려고 할 거고요. 여기서 다운스윙을 할 때 어떤 느낌으로 할 거냐면요. 왼쪽 어깨 있죠. 내 왼쪽 어깨가 다운스윙을 할 때 더 내려간다라는 느낌을 가지면서 몸을 돌려볼 거예요. 음, 한번 다시 쭉 올라갔다가 네, 다리는 지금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다리는 이때 가만히 두나요? 네.
근데 이거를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평소에는 맞는 순간에 일어날 때 보면은 왼쪽 어깨가 굉장히 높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몸이 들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반대로 다운스윙 할 때 왼쪽 어깨를 밑으로 낮춰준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왼다리의 힘을 내려가면서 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어깨를 밑으로 낮춰주면서 헤드를 바닥으로 한번 떨어뜨려 보는 거죠. 음, 살짝 엎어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 드셔도 괜찮아요. 자, 백스윙 한번 올려볼게요.
스톱. 거기서 자, 왼쪽 어깨 낮춰줄 때 왼발의 힘을 살짝 실어줄 거예요. 모든 중심이 왼쪽 밑으로, 그쵸?
아, 왼쪽 다리로 가게끔.
왼쪽 밑으로 내려가면서 몸은 돌아갈 거고요. 이때 헤드를 바닥에 한번 툭 하고 떨어뜨려주면 돼요.
이때 상체보다 채가 먼저 내려가야 되는 거죠?
이때 왼쪽 어깨를 먼저 낮춰주시고요. 몸이 열리는 순간에 헤드가 바닥으로 떨어질 거예요. 모든 중심이 바닥으로 내려간 듯한 느낌으로 쭉 갔다가 내려갈 거예요.
네.
그렇죠. 좋아요. 한 번 더 하고 쳐볼게요. 회전은 한 번에 피니시까지. <laughs> 약간 요거의 목표는 헤드가 좀 더 바닥에 잘 떨어뜨리게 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요 느낌이 좀 어려우시면요. 그러니까 다운스윙 할 때 상체를 좀 더 이렇게 숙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어깨를 낮춘다 느낌보다는 다운스윙 할 때 몸을 한번 이렇게 숙여준다.
숙여서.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액션을 해볼게요. 누가 뒤에서 한번 이렇게 쑥 밀어준다 느낌으로 헤드를, 헤드를 바닥으로.
아, 네.
지금 느낌 너무 좋았어요. 그쵸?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둘. 자, 어드레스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자, 여기에 우리가 헤드를 잘 떨구려면은 코킹을 위에서 밑으로 과감하게 이렇게 피면서 헤드를 떨어뜨리는 액션이 나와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 헤드를 떨어뜨리는 느낌보다는 몸으로 드는 힘이 좀 강하세요.
네.
그래서 그거를 몸을 힘을 최대한 빼고, 자, 어드레스 해볼게요.
최대한 빼고.
체중 앞 발가락 쪽에 딱 두시고 클럽을 위로 살짝 들었다가, 그쵸? 거의 코킹을 이런 식으로 위로 많이 꺾었다가 이 상태에서 바닥으로 툭, 툭, 그쵸? 이거를 좀 더 과감하게, 그렇죠? 다시 좋아요. 자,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에 몸 회전만 살짝 섞으면 되거든요.
네.
자, 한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들었다가 툭, 들었다가 툭. 자, 백스윙 올리셨다가 툭. 그렇죠. 좋아요. 자, 이거를 한 세 번 정도만 몸에 익혀볼게요.
네.
두 번 정도 떨구고 하나, 둘, 백스윙 올렸다가 툭. 좋아요. 백스윙만 한 번 더 올려볼까요?
네.
그쵸. 지금 손 위치는 괜찮은데 몸이 좀 더 꼬여야 돼요. 어, 그렇죠.
아, 네.
이렇게 손은 낮아졌지만 몸의 꼬임은 그대로 활용을 해주셔야 거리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자, 푸셨다가 연습 스윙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몸 한번 쭉 트셨다가 너무 좋아요. 자, 거기서 내려칠게요. 어, 한번 쳐볼게요. 확실히 액션이 크게 크게 나오네요. <laughs> 이게 팔다리가 기셔가지고.
하나. 근데 지금 잘 맞진 않았지만요. 스윙 스타일을 지금처럼 그냥 과감하게 계속 할 거예요. 하나만 더 칠게요. 그렇죠. 살짝 앞 발가락 쪽에 체중 놔주시고, 그렇죠. 이따가 스톱 멈춰볼까요? 자, 지금 손 높이에서 살짝만 더 낮출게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그 피니쉬의 높이가 이 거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아, 네. 네. 아, 이거는 거리보다는요.
네.
원래 갖고 계셨던 스윙 스타일이 피니시가 굉장히 머리보다 높은 피니시예요.
그죠? 네.
이 높아지는 과정에서 몸이 한번 뒤집어지면서 들리면서 높아지는 거여서 손위치를 좀 낮춰주면은 그 과정에서 좀 더 몸이 덜 들리게 되는 거죠.
네. 맞춰주면? 상체가 덜 들리게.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더 정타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낮추는 거예요.
네.
자, 저희
연습 스윙.
네, 한번 옆에 와주시면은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지금 자세는 그래도 의식하셨을 때 손위치는 좀 잘 낮추고 계시거든요. 근데 조금 더 이 임팩트 헤드가 낮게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할 거냐면요. 백스윙은 지금 정도로 올려주시고요. 임팩트는 여기서 한번 멈춰볼게요. 거의 맞는 순간에서 툭 치고 멈춘다는 느낌으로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네.
밑에서 툭! 그렇죠. 그 느낌이에요.
근데 이 느낌으로요?
네, 그 느낌이에요. 그렇죠. 자, 백스윙 한 번만 더 올려볼게요. 스톱.
아.
그렇죠. 그 말 하려 그랬어요.
네.
<laughs> 어깨턴 이렇게 턴할 건 다 하셨다가 맞는 순간에 찍고 멈춰볼게요.
<laughs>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턴할 거 다 하셨다가 투. 자, 그 정도 스윙으로만 하나 쳐볼게요.
네.
음. 자, 어깨 턴은 충분히 해주시고 맞는 순간에 탁 치고 멈출 거예요. 그렇죠. 딱 그 정도 스윙 크기로 한 몇 번만 쳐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좋아요. 그렇죠. 으쌰. 좋아요. 지금 두 개 연속으로 굉장히 터치가 좋았어요. 지금 이것도 구십이 미터. 풀스윙 했을 때랑 거리 차이가 별로 없죠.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렇죠. 그 느낌을 살려서 계속 칠 건데요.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방금 한 건 헤드를 바닥에 떨어뜨리는 연습을 한 거예요. 근데 저희는 풀스윙을 이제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방금 그 느낌 플러스 내 몸의 회전만 끝까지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때 필요한 게요. 요 왼발 있죠?
네.
왼발을 확실하게 다운스윙 할 때 좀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 가지면서 돌 거예요.
그럼 이렇게 코킹 할 때 이렇게 눌려주는 느낌으로.
어, 한번 백스윙 올려볼까요? 이거를 언제 눌러야 되는지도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도 작게. 네.
네, 작게. 네. 평생 작게 하셔야 돼요. <laughs> 이게 이번에도만이 아니라 평생 작게 하셔야 돼요.
<laughs> 네. 네. <laughs>
스톱, 그쵸? 이렇게 올라갔어요. 올라가면은 여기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왼쪽에 약간 눌러줘요. 그쵸? 눌러줄 때 왼무릎이 살짝 앞으로 굽혀진 듯한 느낌 가져줄 거예요. 눌러놓고 그 다음 도시면 돼요.
그럼 골반도 살짝 왼쪽으로 가는 건가요?
그렇죠. 누르는 과정에서 골반의 움직임도 살짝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왼다리 누르면서 돌 거예요. 그렇죠. 누르는 거는 완전 순식간이어서요. 거의 왼발에 힘 주면서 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네.
워낙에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동작이어서 갔다가 왼다리 스톱! 멈춰볼까요? 자, 이때 왼다리 쫙 펴주시고요. 모든 체중이 왼다리에 있어야 돼서 오른발 살짝만 들어볼까요?
네.
요 정도로. 살짝 더, 그쵸? <laughs> 떼자마자 바로 뒤로 이렇게 <laughs> 넘어가시죠.
<laughs>
빈스윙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그래서 모든 체중을 왼다리에 다 실어버릴 거예요.
음.
휙, 그쵸? 자, 오른발, 그렇죠. <laughs> 오른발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아, 정말요?
네. 자, 요거 제가 시범 보여드릴까요? 이게 아무래도 운동신경이 있으시니까 보고 따라 하시는 게 좀 더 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전체적인 모양은 잘 따라 하시는데요. 좀 더 제가 원하는 스윙의 액션은 간결하게 들었다가 확실하게 왼쪽으로 체중을 실으면서 이때 회전은 순발력 있게 휙 돌았으면 좋겠어요.
순발력 있게.
그쵸? 지금은 약간 우아하게 도시거든요. 근데 이런 느낌보다는 간결하게 들어서 체중 실으면서 휙 돌고 남아있는 힘이 아예 없게끔. 그 이쪽 다리에, 왼쪽 다리에 굉장히 많은 힘이 들어있을 거거든요.
네.
한번 해볼까요? 하체 힘 좋으시니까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럼 순식간에 접히는 느낌으로.
<laughs> 맞아요.
네.
한번 스윙 해볼게요. 둘. 오, 아까보다 훨씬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거를 사실 스탠스가 너무 넓으면 체중 이동하기가 어렵거든요. 평소 하던 거에서 약간만 줄여볼까요? 평소 하던 거에서 다리 넓이 살짝만 더 줄일게요. 살짝만 더 줄일까요? 요 정도로 해서 빈스윙 한 번 더 할게요.
네.
스탠스를 줄이면은 훨씬 편하죠?
네. 훨씬 더 빨리 돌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공 치면서. <laughs> 공 한번 쳐볼까요? 오, 그렇죠. <laughs> 잘하셨어요. 그 최근에 치신 것 중에서는 제일 민첩했어요.
맞나요? <laughs>
<laughs> 지금 구십구 미터까지 나왔고요. 요 느낌 살려서 몇 번 더 해볼게요.
날렵하게.
그쵸. 하나, 둘, 그렇죠. 잘 찍으셨어요. 좋아요. <laughs> 그렇죠. Good shot. 그렇죠. Good shot. 제가 보고 싶었던 hip turn이 바로 이거였거든요.
이거였구나.
그거였어요.
<laughs>
<laughs> 자, 오늘의 기록이네요. 방금 느낌은 좀 어떠셨어요?
훨씬 더 부드럽게 맞을, 맞는 소리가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청아한 소리 났죠?
청아한 소리.
맞을 때 손도 안 아프고.
<laughs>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그 hip turn 아주 좋았어요.
네.
그렇죠. Good shot. 이거죠. <laughs> 마지막 샷 굉장히 잘 치셨는데요. 일단 오늘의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평소에 하시던 것보다 손의 위치를 좀 낮춰주고, 그쵸?
낮게요.
그리고 무게 중심도 살짝 앞에 실어주는 거였어요. 레슨 받아보셨는데 혹시 어떠셨어요?
사실 오늘 첫 촬영이어서 오기 전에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정말 시간이 가는 줄 모를 만큼 너무 재밌는 레슨이었고요.
네. 걱정 많이 하셨구나.
그리고 제가 상체가 들리던 게 확실히 좀 내려가는 게 느껴져서 굉장히 오늘 뜻깊은 레슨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이렇게 구력이 얼마 안 된 분들은 참 처음 일 년이 엄청 중요하잖아요. 이게 마음대로 안 되고.
네.
근데 오늘을 기점으로 골프에 좀 더 빠지시길 바랄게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